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대학으로 도약하고 있는 한양대학교 미래인재교육원 레저스포츠학 주임교수 김재영입니다. 체육학은 운동생리학, 운동영양학, 운동마케팅, 운동심리학 등 다양한 전공 필수 과목들과 전공 선택 과목들 외에도 동계와 하계 필드에서 실시하는 실기 과목 수업들과 또 다양한 여러 가지 교양 과목들을 수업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다양한 자격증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격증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과목들이 체육학 전공 과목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자격증은 경제적인 효과와 학점에도 반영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발생시킵니다. 요즘은 만능 레저 스포츠 시대입니다. 체육을 비롯한 레저 스포츠는 다양한 체육 관련 분야에서 취업이 가능합니다. 자신의 진로를 선택하는 전문성 체육 분야를 잘 선택해야 하고, 특히 경찰직 공무원, 소방직 공무원, 또 국방직 공무원, 그리고 모든 공무원 시험에 응시할 수 있고 진출이 가능합니다. 네, 당연히 가능합니다. 앞으로 자신의 관심 분야를 신중하게 생각하고 선택해야 하며, 스포츠 경영이나 스포츠 경제 또는 스포츠 마케팅이나 스포츠 산업 등 다양한 전문대학 진학이 가능합니다. 이미 우리 레저 스포츠를 졸업하고 체육 관련 대학원과 경영 관련 대학원 등에서 석사와 박사 과정을 연구하는 대학원생들이 배출되고 있습니다. 우리 레저 스포츠는 주말 반만을 운영하고 있어 체육학을 전공하려는 학생들과 운동선수들, 그리고 일반인들과 공직자들 모두가 평일에는 개별 학습이나 운동이나 직장에서 올인을 할 수 있고 주말 토요일만 학업에 열중하는 장점입니다. 특히 우리 레저 스포츠에는 현재 경찰 공무원, 국방공무원, 소방공무원들이 평일에는 직장 근무를 하고 토요일에만 학교에 출석하여 못다한 학문 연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양대학교에서 체육학사 학위를 취득하고 대학원에서 석사와 박사 학위를 취득하고 사회에서 열정적으로 활동하는 졸업생들이 있습니다. 매년 일부 졸업생들은 선호하는 대학원 진학을 하고 있고 대학원 진학 희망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정보와 병행 수업도 하여 드립니다. 레저 스포츠는 언제나 문을 활짝 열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도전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레저 스포츠 화이팅!